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출제 예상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사회생활은 윤리적 규범을 따라야 합니다. 윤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끼리 묶은 거 요거 찾는데 요런 규정들이 은근히 어려워요. 왜냐면 다 알 것 같은데 은근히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문제를 통해서 지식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기역입니다. 윤리는 한자어로 인륜, 륜자, 다스릴 리, 인간사회에 필요한 올바른 지식을 뜻하는 거 맞네요. 니은입니다. 동양사회에서 윤리는 태어날 때부터 갖는 필연적 관계인 천륜과 같은 의미가 아니라 인간관계, 우리가 태어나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맺는 관계인 인륜과 같은 의미라고 해야죠. 니은 틀렸죠. 디귿입니다. 윤리적인 인간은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고 도덕적 가치 신념을 중요하게 여겨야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윤리가 필요하다고 했죠. 디귿 맞죠? 리을입니다. 인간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윤리가 필요하죠. 사회적 동물. 그래서 윤리가 필요하다고 했죠. 미음입니다. 모든 윤리적 가치는 만고불변의 진리이며 시공간을 초월해 존재한다. 모든, 예외를 인정하지 않는 단어가 들어가 있네요. 시대에 따라 다르고 사회 상황에 따라서 윤리적 가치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조선시대 다르고 지금 다르고 미국 다르고 우리나라 다르고. 미음 틀렸죠? 비읍입니다. 윤리규범은 공동생활과 협력이 필요한 인간 생활에서 형성되는 공동행동의 룰을 기반으로 형성되는 게 맞죠. 우리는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윤리적 인간, 사회적 동물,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답은 그렇죠. 이 번 기역, 디귿, 리을, 비읍. 이게 되겠네요. 킥 정리해 볼게요. 인륜, 륜자에 다스릴 리, 이게 윤리죠. 만고불변 절대 아니에요. 계속 바뀝니다. 동양은 인륜을 뿌리로, 서양은 그리스 문명과 기독교 문명을 뿌리로 해서 윤리관이 나오게 됩니다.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공동행동의 룰이 바로 윤리가 되겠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고 도덕적 가치 신념을 기반으로 형성된 윤리. 이 윤리를 지킬 때 인간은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김쌤의 킥이었죠.
다음 문제 이어가도록 할게요. 실제 일을 하다 보면은 이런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뭐 시험 보러 가는데 누가 쓰러져 있어요. 이 사람 구할까요? 저도 얼마 전에 그런 뭐 윤리적인 판단이라고 하기는 좀 못한데 산책을 가는데 어 이거 뭐 동네에서 새끼 고양이가 로드킬로 죽은 그 모습을 봤거든요. 어 깜짝 놀랐어요. 어 근데 어릴 때는 저도 그런 기억 나거든요. 길에 이제 죽은 동물이나 땅에 묻어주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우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외면했어요. 좀 양심의 가책 비슷한 것도 느끼긴 했는데 며칠 후에 가보니까 뭐 어떻게 치워지긴 했는데 좀 그랬어요. 근데 이게 사람이었다면 저는 그런 행동을 했다면 정말 비난받아야 되겠죠. 고양이도 생명 아니냐? 사람은 아니잖아요. 우리는 인간에 대한 윤리를 얘기하고 있지 동물에 대해서는 윤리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뭐 어찌됐든 상황이 그래요. 공개 입찰 관련된 프레젠테이션의 전사적 노력, 회사가 다 신경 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다가 초등학생이 뺑소니 차에 치는 걸 봤어요. 이때 박 과장 대응으로 가장 적절한 거. 자, 직업윤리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직업을 가진 사람은 수많은 사람들과 약속을 합니다. 공적 약속, 최우선 과제. 그래서 우리는 회사 업무를 할 때 개인적 취향이나 정의감에 따라 행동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구해야지, 나는 정의의 사도, 이런 뜻이 아닙니다. 공적 입장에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필요하죠. 직업윤리와 개인윤리가 충돌을 일어났을 땐 실천 규범이다 보니까 직업윤리가 우선되는 게 맞긴 한데 현실에 적용할 때 좀 헷갈리는 게 있어요. 어디까지가 공적인 입장이냐. 인간의 생명은요, 어떠한 경우에도 지켜야 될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조건 우선시, 생명윤리를 빼 아예. 그 다음에 직업윤리와 개인윤리를 집어넣으면 심플할 거예요. 무조건 사람을 구하는 게 우선이에요. 사람을 구하는 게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공적 입장이지. 자, 봅시다. 생명이 중요하다. 오케이, 그건 인정. 근데 프레젠테이션을 포기한다. 사람들과 약속을 어기는 거예요. 회사에 보고하고 애 데리고 병원에 가면 프레젠테이션은 누가 하는데? 김대리에게 애를 맡기고, 왜냐하면 박 과장이 꼭 병원에 데리고 갈 이유는 없어요. 김대리가 해도 돼. 근데 프레젠테이션을 김대리가 대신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박 과장은 프레젠테이션 하라고 하고 김대리는 애 데리고 병원 가고, 그래야 생명도 보호하고 업무도 수행할 수 있죠. 답은 삼 번이죠.
자, 사 번은 왜 틀렸습니까? 본사에 연락하면 언제 프레젠테이션 하러 가요? 그리고 박 과장이 꼭 병원에 가야 된다라는 거는 아니에요. 대체할 수 있거든요. 바이어에게 설명하고 시간을 미룬다고 바이어가 안 들어주면 어떡할 건데. 그죠? 아시겠죠? 자, 킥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개인윤리와 직업윤리 구분해야겠죠. 직업윤리 누구나 지켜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개인윤리의 반대 개념은 아니에요. 개인윤리를 바탕으로 하되 그 연장선에 있는 게 직업윤리입니다. 직업윤리는 공통 보편적 일반윤리면서 특수윤리이기도 하죠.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부딪힐 가능성이 있는 생명윤리를 먼저 빼서 무조건 이거부터 그 다음 직업윤리, 개인윤리를 지킨다. 이 기준을 가지고 상황에 대처하면 여러분들이 필경으로 ncs 직업기초능력으로 출제가 됐던, 뭐 인성검사로 출제가 됐던, 또는 뭐 면접의 상황에 대한 걸로 출제가 됐던 어떠한 경우에도 풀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삼 번입니다. 회사 워크샵에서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올바르게 말한 사람을 모두 고르라고 하네요. 직업의 속성 좀 구분해 봅시다. 직업은 잠깐 하는 거를 직업이라고 할 수는 없죠. 뭐 아르바이트를 직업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주기적으로 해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죠. 자원봉사, 돈 안 받고 하면은 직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윤리적이어야 됩니다. 도둑이 직업이라고 할 수는 없죠. 비윤리적이고 반사회적이잖아요. 사회성도 필요합니다. 사회 공동체적 맥락에서 의미가 있어야 돼요. 사회에 해를 끼친다면 직업이라고 볼 수는 없죠. 자발적이어야 됩니다. 강제노동을 직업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난 하기 싫은 공부하는데, 아니, 공부하는 걸 직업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학생은 직업은 아니에요. 직업을 찾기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일 뿐이죠. 자, 수진 얘기부터 보도록 할게요. 생활에 필요한 경제적 보상을 얻을 수 있겠네. 맞죠? 경제성, 지혜입니다. 단기적으로 수행하는 일도 직업이라고 볼 수 없는 게 계속성이 부족하잖아요. 준섭이 얘기 볼까요? 인간관계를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한다. 맞는 얘기죠. 사회성 필요하죠. 승철입니다. 자아실현의 중요한 기반이 될 수 있죠. 태선입니다. 타인에 의해 억지로 하더라도 경제적 보수 받으면 직업이냐? 아니에요. 자발성이 부족하잖아요. 민지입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돈을 버는 거라면 경제활동이기 때문에 직업이냐? 윤리성이 부족해도 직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말한 사람은 수진, 준섭, 승철.
세 사람이네요. 답은 사 번이죠. 킥 정리해 볼게요. 계속 일하는 계속성, 경제활동을 하는 경제성, 사회에 해를 끼치지 않는 윤리성, 사회에 기여하는 사회성, 속박이 아닌 자발성, 직업의 속성은 개경윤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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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경제성, 윤리성, 사회성, 자발성, 개경윤사자를 기억합시다.